어, 그리고 여기 되게 근데 제주도 바다 같긴 하다. 네가 만든 거야, 그러면?
보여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서.
짠! 음.
음.
이거 섞어 먹어.
그래가지고 오.
내가 이런 걸 사인할 날이 오다니 이러시면서 엄청 좋아하시는 거야.
아, 작은 뭐라고?
작은 형님네는 허니
작은 어. 네, 광안리 그냥 왔지. 비 존나 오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우와, 야, 룸 좋다.
못 해주는 내 자신이.
내 생일 때 뭘 아무것도 안 해줘. 여기 있어. 너 생일 선물.
그게 아니야.
나, 나 잘 끼고 다니지?
그러면
그때부터 계속 붙이고 다니는 거야.
아니 내가 너를 원래 계획했던 게 있었는데 내 계획이랑 실패해가지고.
네?
고를 수 있는 기회를 줄게. 너 유튜버니까.
나 근데 운 좀 좋아. 나 되게 잘 골라, 이런 거.
알았어, 잘 골라.
야,
진짜?
어.
보고서 긁어야 돼.
아, 긁는 거야?
복권이라니까?
이거야, 무조건 이거야.
그거야?
나 진짜 잘 골라.
헉, 진짜?
나 이런 거 되게 잘해.
얘들아, 내가 근데 이거 선물 그렇게 하, 하잖아, 얘들아.
이랬는데 아니, 어떡해. <laughs>
어, 근데 나도
<laughs> 너무
오!
잘하는데?
기대하지 말아줘. 긁어!
이거 네가 만든 거야, 그러면?
이거 뭐 보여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서 긁었어. 위에부터 긁어.
야, 긁는다?
이거 뭐야?
어?
당첨이 없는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래 찌라! 아, 잘 고른다 했지?
야! 야, 이모라.
짠!
야, 무슨 노래가 했어?
얘들아. 야, 봐봐, 내가 잘 고른다 했지? 어, 뭐야, 이.
아니, 뭘 몰라. 그거 아니야. 너 뭔 소리야? 너 골랐어? 그래, 내가 내가 물어봤잖아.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야. 이모, 이, 이런, 지금 얘기.
야!
개웃겨. 아, 너 뭐 한마디, 왜 한마디가 느려.
야! 야!
깜짝이야, 나 지금.
어떡해. 나, 야!
야, 너 뭔 소리야.
아니, 나 이렇게 지우고 뒤에 안 보고 그림만 보고 와.
<laughs> 니 당첨된다고 좋아한 거야, 지금? <laughs> 그래, 나, 나, 나 당첨인데? 너도 당첨인데? 이러고 있었다고.
야, 너 뭐야?
야, 너 뭐냐?
이게.
이제 알겠다.
야, 나 진짜.
그러고서는 임신 얘기를 그렇게 한 거야?
그니까! 나 여기.
야, 너무, 야, 미쳤어, 야.
정말, 와, 대박. 전혀 몰랐어. 너무 신기해.
뭐야, 이름 뭐야?
로다야, 로다.
하질 않았는데 나 스트레스 받는 거야. 그래서 뭐지?
어, 어.
했었어.
근데 그때 할머니가 없구나. 어, 내가
야, 미쳤어. 내 친구가 임신이라니.
너 처음이야.
내가 이게 얘 진짜 상품에 눈물을 나 이런 거 잘해, 나 이런 거 당첨해, 나 잘못
아니, 나 너 너무 너무 당첨됐다 이러고 했는 게 개웃기다고.
아, 너무 수치스럽다.
나 당첨, 아니 나 당첨 확실하게 한다.
야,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이상해.
이런 것도 사가지고 한 거야?
얘가 둘 중에 한 명한테 선물 줄 애가 아닌데.
그러니까.
그것도 전혀 의심 못하고 그냥 그렇지, 맞아.
야, 그러네.
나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아니 그 다빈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하면서도 다빈이 조금 섭섭할 것 같은데 이 생각하면서 막 긁었거든?
나 전혀 안 섭섭하고 그냥 저 내가 뽑기 당첨되면 얼마나 기쁠까 이 생각만 했거든.
아 진짜 웃기다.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아니 난 얘가 놀라길래 나 그냥 이모가 됐다는 걸 보고서는 당황해서 야 이런데 얘는 지가 당첨된 줄 알고 야 내가 내가 당첨 이러는 거야.
어, 어. 진짜 너 아니 이까지야 먹어. 입에 너무 너무.
없나? 아니 그러니까 난 얘 때문에 너무 웃겨서 눈물이 쏙 들어간 것 같아.
아니 너 반응이 너무 웃기긴 했어.
얘가 너무 웃겨가지고.
아, 알았어?
올리려고 그랬는데 굳이 안 차길래 너무 창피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떼서 질주경떡 있다.
영상까지. 질주경떡? 오. 일단
요거 잘라서 요렇게. 이건 막걸리. 그렇지. 오전대 때 제일 많이 와.
빨리 이거 먹고 치킨도 먹고 싶어.
그러니까 무조건 먹을 거야.
돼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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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지중지.
애지중지 막 딸기 막 딸기 씻을 때도 막
또 분들이 그 자연을 보호하려는 그런 의지나 이런 게 너무 좋아서 영 여기 있게 그냥. 와, 원래 건 야, 탄자니아 그 챔카 온천 너무 좋았는데 비주얼은 일 등이에요. 비주얼 일 등?
사랑했으니까 다시 오늘부터
그러니까 분명 나 밥 먹어. 고마워, 배고파 해줘서.
나 보여? 잘 보여? 응. 모자.
볶음밥을 꼭 먹어봐야겠다. 이 장으로 해주시는 거야?
무조건 먹어야 돼. 그럼 두 개만 시킬 걸 그랬나?
아니?
우리 많은 거 아니야?
아니? 무슨 소리야?
쏘리.
얘들아 물 먹을 사람?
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양파절임이랑 두부?
응, 그런 거 같은데?
짜라란.
음, 멜콘 단백질인가 맛있어.
그럼.
그러니까 그냥 놔두시면 돼요.
아, 네. 와우. 와, 하고 싶다.
잔인한 거지만
어, 어, 그렇네.
약간 그 우리가 너랑 오늘 새벽 마, 마주치는 거 처럼. 맛있어요?
<laughs> 짠.
아, 미나리 올려야 돼. 응.
네.
감사합니다.
음, 양념이 되게 맛있다.
그 양념장을 꺼내 먹어야
음, 이건 약간 그 해물찜, 꽃게찜 이런 거 양념 같다.
어, 그러면 좀 힘들겠다. 미나리 향 안 좋아하잖아.
음.
보쌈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예전에는 보쌈도 안 좋아했는데.
그러니까. 되게 잘 보여? 진짜 그 중에 하나 가면 되겠다.
그다음에 그런 거 아니면은 나 이상한 거.
음, 참기름 맛. 첫 번째 구형하면서 끝나고
음.
포도가 하나 더 부족해.
괜찮아, 괜찮아. 내가 안 먹을게. 안 먹어봤는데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먹더라.
그게 뭐야? 그래서 갑자기 케이크 얘기했던 게 우리 십오 분 전에
케이크 정도만 드시면 그때 다빈이네.
<laughs> 그래도 못 잡는데? 어, 됐다, 됐다.
잠시만.
잡았다. 됐나? 이거 왜 안 돼?
아, 진짜. 인스타 줘서 나는
음.
근데 나 그거 맛있어. 그래? 음. 그지? 우리가
누구야, 이제? 이종석이랑 안보현?
아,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다.
<laughs> 과연 누구 고를 거야?
나 옛날부터 옛사랑 변하지 않겠어. 약간 좀 골격 있는 공룡상이고 얘는 약간 얄쌍한 공룡상.
그치, 그치. 채송이야, 그러면?
근데 나 이렇게 할래. 이렇게 두 명으로 할래 그냥.
<laughs> 그런 건 없어.
안 고르고?
그런 건 없어. 골라.
안 고르고.
아니.
저세상 같더니만.
어, 어. 어, 그리고 여기서 이게 근데 제주도 바다 같긴 하다. 밥을 못 먹거나 이러면 내 칼을 좀 잘라줘야 된다고 하는데. <laughs> 자꾸 여기저기 부딪혀. 어떡해. 아, 마음 아파.
나, 나 검정색 옷 입었다니까 아무도 안 들어.
어, 나 진짜 못 들었다, 근데?
얘 내가 해리스 클럽에서 변우석 나온 편을 봤거든. 변우석 나온 편.
경쟁자 두 배야.
내가 사서 얘기해줄게. 이거 약간 엠비티아이 얘기거든?
아.
근데 내가 좀 충격을 먹은 게 하나.
내가 이제 기본적으로 수학을 들었죠? 라고 하는 거야. 근데 저 궁금한 게 조리계획표라는 걸 우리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왜냐면 내가 할 일이 있거든, 난 집에서.
근데 난 이거 우정 아니라 우정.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약간
그런 의심은 가지는 거 좋은 것 같아.
응. 아, 빵 팬시라 맛있다.
결국엔 맞춰주는 게 더 크다고 보이기 때문에 그 친구 입장에서.
응. 음. 어, 난 답이.
왜냐면 몸의 변화도 일어나야지.
야.
아, 근데 이거 먹어봤어?
아니, 안 먹어봤어. 어, 그거 어디서 샀어?
달이라고 엄청 이거 전국적으로 유명한 디저트 집에 여기가.
야, 근데 진짜 미안한데 사진 찍는 건 저거 두 개 까서 찍으면 안 되냐, 우리가?
응. 아, 두 개 까. 아.
찍으려고 보니까 지금.
이렇게?
응. 아, 좋아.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근데 이 옆에 보여야 되는데? 칼다이프 이게.
옆면이?
그지?
아, 그러면 아, 이렇게 어,
이렇게? 아, 됐다.
야, 너 너무 귀엽다.
응.
너무 궁금해.
있어봐.
아, 내가 또 찍어줄게.
예쁘게 생겼어.
야, 내가.
음.
음.
얘들아, 왜 서서 먹어? 너네 왜 서서 먹어? <laughs> 왜 이렇게 경건한 거야?
음.
맛있다. 어, 이거
야, 술을 먹자.
야, 맛은 있는데
음.
이 정도는 안 사.
응. 맛은 근데 우리 다 골라야 돼.
야, 미친 거 아니야? 뭐야, 기념품샵이야?
쟤 지금 뭐 같아? 효은이? 어, 얘를 맞출 것 같아. 나 얘만 나 뭐였는지 까먹었다. 근육 이런 거 보고. 한번 찍어야 몸이 보이진 않아.
어, 나 맛만 볼게.
아니야, 너 거야, 이거 답이나.
팔돈데?
너 거야, 너. 나 집들이 와서 연어 처음 먹어봐.
솔직히 내가 요즘 신조어를 모르겠.
어딘데, 여기?
오달달이라고.
아, 아까 거기랑 같은 데구나.
근데 어, 어. 근데 전구 택배도 얘네는
아니야, 누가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포개가지고 냐고.
아, 개무서워. 너네 개잘될 것 같은데?
봐봐. 아, 야, 약간 요렇게 해야 돼. 자, 하나, 둘, 셋 하면 뛰어야 돼. 이렇게 근데 너무 소리 크게 치면 안 돼. 알지? 소리 지르면 안 돼, 알지? 봐봐. 하나, 둘, 셋. 무릎 펴, 무릎 펴.
어, 신기하다.
무조건 맨발로 가야 돼. 너무 웃기지 않니?
너무 웃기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어, 여기 누가 뭐 했다. 육백이십이 일이었나 봐.
어, 이게 뭐야? 어, 육백이십이 합치랑.
우리, 우리가, 우리가 바꿔주자. 우리 뭘로 바꾸지?
나 삼천삼백삼십삼 일인데 여기 온 거야.
아니, 아니, 우리 세습방에 뭘로 바꿔야지.
<laughs> 오늘 날짜로 해.
아니, 뭐.
그럼 오늘 날짜로 해.
오늘? 오늘 며칠?
어, 오늘 날짜 비슷하지 않아?
어, 저 뭐야? 이십이 일이다. 어, 유월 이십이 일.
우와. 진짜 신기하다.
땅이 있네.
어. 아우, 아우, 아우.
다들 긴 거리 과.
맛있겠다.
너무 춥지? 춥겠다, 너는 막 반팔이라서.
어, 괜찮아. 또 뜨거운 거 먹을 거니까.
이거 입어.
시켰는데까지 생각 못했거든? 근데 삶아도 먹는데 너무 맛있는데, 나는? 그냥 순대국 맛이 세 개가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야.
강남에도
좀 충격적이야. 왜 체인점 안 내셔?
여기 딱 두 개 있어, 괜찮아.
코르네 있네. 코르네 맛있어. 안 먹어봤어?
아니, 안 먹어봤어.
맛있어, 맛있어. 크림 코르네 맛있어.